자, 드레 크로스라? 왜쟨 또.. 아, 미라게 보냈나보다 두바킹 킹킹킹 두바킹 드래곤 척살 드래곤 척살 너의 몸무게가 갑자기 어? 10배가 돼서 무거워질 것이다 공중에서 뜰수 없을 것이다, 빨리 내려와라 내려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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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온다 똥찜 해야지, 똥찜 딱 이.. 똥찜이다, 똥찜 똥찜 좋아 야, 잠깐만, 어, 떨어졌야 야, 나이스 야, 저아저스딜 진짜 잘 넣어 또, 미라이 나타나서 막 뺏는다, 그러지 않겠지? 이 드래곤 영혼은 내 것이다, 이러면서. 제발. 오, 내꺼네 옆에 마법사 있어서 쫄았나? 뭐야, 왜 이렇게 많아? 얜 누구야? 아. 야, 어, 또 그, 그 사이에 또, 저 사람을 살렸어? 가자. 야, 진짜 멋있다. 얘를 동, 동료로 데리고 다니고 싶은데 이 할아버지는 고맙지. 근데 <laughs> 아, 매일 밤 자기도 모르게 이제 몽유병처럼 그 성소로 들어가서 일을 했어야 되는 거지. 아저씨 가면 돼 이제. 잠깐만 지도를 보자. 마을로 가면 되나 봐. 갑시다. 솔스타인 고데노들은 자신의 무덤을 돌처럼 철... 아씨 이 일수가 없어 SSD에 까니까. 발 돌아가 누구야? 공기 속에 냄새 난다고? 아, 그럼 면또 뭔가 꿍꿍이가 있나 본데 미라기? 발 돌아가 왜 사라져? 아이 대장 아닌가? 스칼의 주민 한 명이 사라졌대. 누군데? 대장장이 뭔가 이상한 일이 있었어? 사라지는 날에 숲속에서 무언가를 봤던 생각이 나. 원래서 엘프 두 명을 보았는데 뭔가를 뒤에 질질 끌면서 하고 있었어. 사냥꾼일 줄 알았는데 아닌가 봐. 어디로 갔는데. 서쪽. 아, 그럼 우선은 이 마을에 야 이미 너난 근데 여기를 구했는데 말이지 아 스토론이랑 얘기하자 아저씨 미안한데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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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아 이씨 이게 진짜 아주 예. 헤르메우스 모라가 뭐 비밀 을 알고 싶다는데 알고 있었단 말이야 왜말안 했어? <laughs> 맞아. 맞아. 비밀을 포기하게끔 아, 아직도 근데 지키고 있는 거야. 크으. 뭐길래? 카의 비밀이 뭐야? 돌스 타임을 스칼부족에게 내릴 때부터 주술사에게서 주술사로 내려진 고대의 전승. 와, 뭘까? 정령술이야흐 <laughs> 시시한데 근데 이걸 왜 원해? 비밀을 모으는 것은 그 자의 천성이지 가치는 중요하 아 그럼 막내 신체의 비밀 이런 것도? 막 몸에 점이 몇개 이런 것도? 음 사람이야 인간이 알고 있는데 자기가 모르니까 감히 인간 이러면서 자기도 알고 싶은 거아버지 완전 이기적이네. 그래야지만 미락이 가진 힘을 주겠대. 나한테 내게 그 자를 대면할 힘이 남아 있는지 모르겠지만 말이야. 알려주면 순순히 살려주지 않을까? 괜찮을 거야. 영감, 내가 좋은 마법사 아는데, 마법사 곁에 두고 해. 창조주와 우리 연결은 이어지지 못해. 아씨, 알았어. 그리고 자네가 요구한 바를 생각해낼 거야. 결심이 필요하다면 허임수가 아닌지도. 우선 선도를 정하고 와라 이 말이네. 즉이제영감 뭐야 왜? 아 오케이 오케이 아이아 오케이 오케이 선도를 정하고 와라. 자 여기 정하했고 정화했. 지금 하나밖에 안 남았잖아. 에이 어디서 엄살을 부리고 있어? 이러 갑시다 그러면. 찍어 놔, 찍어 놔. 둘다 아, 지금 화살표가두개 찍혀서 헷갈리거든. 근데 그 대장장이가 사라진 것도 서쪽이라 하지 않았어? 서쪽 가는 김에 서쪽 가는 김에 신규 스타링크는 일 음, 비산에 역시 방향이. 음, 응, 비산에. 들렸다 가자. 크, 든든해 동료 중에 진짜. 좋아 좋아. 아나 화이트 하나만 갔다. 야 화이트 하나만 갔다 올까? 갔다 올수 있나? 안 되네. 어. 어? 이렇게 가면 돼? 오케이. 아니 어디로 갈까 그러면? 집좀 두고 올게요 무게가 많아서 아마 미션이 끝나면 파밍을 해야 할텐데, 파밍을 못해. 와, 파스파이어 집은 만들어 놨지만, 화이트론 집만 가는 이현씨. 근처에 아무것도 없잖아. 상인을 데려올 수 있으면 몰라. 아니면 뭐 이동상인 이런 거라도. 여기 집이 최고야. 아 공기 좋다. 와 이런 데서 진짜 한 일주일만 살아보고 싶다. 알래스카 이런 데겠지. 북극. 아 근데 집은 좀 그래. 어우 집잘 지키고 있어. 경비비, 경비. 아 옛날에 나랑 같이 여행 다니던 친구야. 내 일자리를 못 구한다고 해서 집에 경비 시켜놨지. 아예 아껴자 이건 비밀이지만 내 침대 옆에 모든 짐을 넣어놓는다고. 불조 따윈 없어. 아, 필요 없는거 넣어봅시다 우선은 무게 무게 순으로 봐서 이건 나중에 이제 옮기, 옮깁시다 아니야 생명 흡수는 지금 옮겨놓는게 좋을 것 같은데 나 미락 사실 너무 무서워 지금 미락이 무서워요 하찮은 생명력 가보세 뭐안붙아 부... 하찮은 생명력이라 근데 이런 거왜 가지고 있는 거야? 우선은 마 나중에 팔고 응, 이거 이걸 빼야 돼이 이거 이거, 이거. 아 이거, 이거 이게 지금 무게의 주범이야 무게 먹는 거 됐어 아 가벼워졌다 자 그러면 아 잠깐만 마법부여대 가서 여기 있는 거 이거 빼 먹자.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또화이트랑 영주 거 몰래 써야지 하이어 시크릿가든가 아 새벽 공기 진짜 좋겠다 그 수련 같은 거 갔다 올때그 아침 새벽 공기일 것 같은데 그게 또 가끔씩 맞으면 그렇게 좋거든 막습기 은은하고 하늘 예쁘고. 와 산도와 도착. 안녕하쇼. 안녕하쇼 초먼더. 마법 보여대. 우선은 마법 추출을 해야 합니다. 여기서 눈보라랑 생명 탐식가 추출할 거고. 뭐 우선 공략이또 해놓으면 좋겠지. 뭐, 와 마법 저항력층 잠깐만. 나못 끼고 있어. 나 지금 마법에 약하거든. 내가 지금 아, 여기고 있구나. 좋아, 좋아. 야, 머리띠에 뭐, 뭐못 박나? 자 우선 이제 부여를 해볼까? 수혈을 해볼까? 어머 내 칼에는 아내 칼은 이미 박... 박혀 있어서 이제 마법을 새로 못박가 뭔가 내가 착용하고 있는 걸 착용하고 있다고 말해주면 좋겠다. 어 괜찮지? 서리 피해. 뭔데 이게? 아 약한 대신 충전이 많이 되고 그런 거? 괜찮나? 남는 게소울잼이야검은별도 있잖아? 근데 야 이거 남는 게 너무 많아. 마법부여. 에보니 가봇엔 뭘할수 있지? 아무것도 못 하네. 부추엔한 손목이 강화가 된다고? 한 손목이 강화하죠 당연히. 이게 높을수록 잘 되는 것 같은데 음. 어, 한손목이 공격력 13% 강화 리고 <laughs> 궁술은 좀 활을 잘 안쓰니까 나 이거 쓰고 있나? 됐으 종료 으샤자 이제 다시 고고고 후비고 레디고 아맞아저 실내에서 안 됐었나? 일반적으로 하고 있었는데 까먹고 야 이거 고려 청자 아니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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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우리나라 건데 이거 안 깨지는 거 보니까 이거 플라스이거만 원래 깨져야 되는데 고려 청자였으면 뱀파이어 군주 패치 패, 모드로 패치 안 하면 완전 쓰레기더라 자 다시 어 안녕? 어나 때릴 거야 나 너네 도와주기로 했는데 아 그래 알았어 너희 이제 멸, 멸족밖에 없다 너희들은 나중에만 봐 너희들 보 나중에 만나기만 해이 칼에 충전 용량이 없대 충전 검은 별 검은 별은 무제한이지 좋아 이걸로 소울을 번 다음에 다른 곳에 바른다. 이쪽으로 가면 되요 질진 않겠지? 그래도 사이드 캐스인데 오두막집이 하나 있어요. 탈모어? 나 탈모 좀 싫어하는데 이봐안하네멀추 나 마법장 있어, 그래도. 암, 오우씨. 뭐야? 영혼포에 잘가. 야, 칼, 완전, 각시탈이네. <laughs> 야, 각시탈인다, 각시탈. 나 탈모 좀 안좋아. 해나 노드거든. 노드랑 칼모랑 전쟁 중인건 알고 있지? 난 노드, 너희들은 노한테 찍힌거야, 지금. 어, 쪽지 있다, 쪽지. 쪽지 발견. 쪽지 한번 봅시다 나를 위한 사랑의 쪽지 아니면 너희는 다 죽었어 잡필 쪽지 진행이 더딘 것 때문에 내 인내심이 바닥내고 있다 자네가 그 대장장애를 제대로 처리하지 못한다면 더 쓸만한 신분관을 찾을 수밖에 없을 것이다 다음 보고서는 조금 더 나은 뭐야? 내용이 하나도 없어 A A 옛날 크라운제이의 A가 생각나네 어? 뭐야? 갑자기 프레임이 잉? 잠깐프레임위래 뭐? 30이 됐는데, 거의? 뭐지? 야 프레임이 응? 그만 불러와봐 프레임이 이상해졌어 30 프레임이야 그냥 느낌이 어 뭐지? 야 밑에 두고 있다 잠깐만 저장하고 나왔다 오자 뭔가 게임이 꼬였나봐 갔다 올게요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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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홀더를 찾아야 되거든 게임 게임의 스카이 림 스페셜 에디션 SKSE 모드를 쓰려면 SKSE라는 걸로 들어가야 돼요 퉁퉁 <laughs> 제발 아 이제 괜찮을 것 같은데 두근두근 어? 아닌데? 야좀 이상하지 않아? 어서 해봅시다 뭔가 이곳에 오류가 있나봐 뭔가 프레임이 이상해 밑에 사람이 있네 뭐야 그럼 쟤네들 다 밖에서 쉬고 있었던거야? 내가 <laughs> 구해러 왔어 야탈 탈모... 탈모가 탈모인을 공격했잖아? 이거 어떻게 생각을 해야되지? 탈모가탈모인인아 오케이 아뭐소소치 소매... h 어, 잠깐만 y 픽 정도는.. 이이예예아아저 도... 도와드릴게요 h 음, 맞아 맞아 저주받은 엘프들이 날 고향에서 납치했어 어 어째서 탈모탈모 k 인인인 a b o u 한것이 e 스탈림을 재련하는 비법을 배우려고 하더군 음. 뭔가.. 대장장의 기술을 빼내려고 데려온 것같으스탈님 그게 뭡니까? 마법이 보여된 얼음은.. 아 마법으로.. 마.. 얼음으로 만드는구나 야 그래봤자 에본이 데이드릭보단 약하겠지 뭐 그러면 부쪽에서 찾을 수 있을거야 오케이 오케이 마일로 돌아가세요 그는 내가 마무리를 짓고 하지 우선 그게 급한 게 아니거든? 그리고 너의 락픽은? 잘 쓰겠어 이거 여는데 아 락픽이 4개나 들어있네? 야뭐 먹을 거 없냐? 빠뚜빠뚜 어? 스캔해놨어야지 세레나 어 다시 배고픈 시절로 돌아오고 싶어? 너는 뭐 갇혀있어도 배고픈 시절이 없었군 쟤안 풀려났냐? 얘봐너왜안 <laughs> 나와? 쟤는 또. 야, 뭐 해?